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오늘 뭐 아무 말 대잔치 뭐 이렇게 좀 한번 떠들어 볼까 하는데요. 이 년, 이 년 정도 이제 부동산하고 주식 관련해 가지고 이런저런 공부를 좀 했습니다. 책도 좀 읽어보고 동영상, 이제 유튜브는 특히 많이 보고요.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좀 제 스타일도 알게 되고 또 세상 돌아가는 것도 공부하게 되는 참 그 좋은 경험이었는데요. 뭐 이제 이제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있고 또 같이 공부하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음, 제 생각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어, 또 새로 시작하는 분들 입장에서 좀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 크게 이제 이렇게 두 개로 나눴는데요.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보다는 그 자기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결국은 투자 방식도 그 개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결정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선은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아직 저는 경험이 많진 않지만 과거에 음, 그 젊었을 때에는 그 주상복합 아파트죠. 이렇게 어, 한 동짜리 이런 거를 이제 사가지고 그 세를 놓고 이제 이렇게 지냈던 적이 있어요. 결혼하기 전이죠. 근데 이제 그때는 잘 몰랐어요. 이렇게 아파트 같은 걸 투자를 하려면 대단지 이런, 이런 데 투자하는 게 좋다는 걸 몰랐고, 그리고 수도권과 지방 이런 게 이제 차이가 나는 것도 잘 몰랐고, 정말 그 부동산 공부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 지인의 소개로 이렇게 알게 돼서 했는데요. 참 이때 이제 마음고생이 참 많았어요. 어, 어쨌든 그랬고, 그리고 이제 좀 나이 들어서는 이제 땅 투자를 그 좀 해서 사다 팔아본 경험도 있고 또 사서 갖고 있고 그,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어, 와이프가 이제 이쪽 부동산 쪽에 더 관심이 많아서 음, 지금 이제 뭐 오피스텔 같은 것도 지금 하나 있는데요. 와이프는 이제 이런 쪽에 부동산에 저보다는 좀 관심이 더 많았어요. 근데 사실 저는 좀 철이 늦게 들어가지고 이, 이런 투자는 어, 이제 근래야 어, 이 년 됐다고 했잖아요. 제가 얼마나 늦습니까? 나이가 이제 오십을 바라보는데 참, 음, 철, 철이 늦게 들었어요. 자, 부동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공부를 하고 이렇게 들여다 보니까 어, 요즘은 이제 이런 이게 시세 차익하고 수익하고 이렇게 좀 섞여서 한꺼번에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지금 뭐 지식산업센터 같은 거 이런 거 최근에 되게 핫한 그 투자 종목이잖아요. 지식산업센터는 기본적으로 이제 수익형인데 이게 또 평당 그 평단가가 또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시세 차익도 한꺼번에 노리는 뭐 이런 것도 음, 있긴 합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부동산의 투자 스타일을 크게 나누면 시세 차익을 주로 음, 하는 뭐 아파트, 아파트 이거 뭐 아파트 다 관련이라고 봐야 되겠죠. 토지를 제외하면 뭐 다 아파트라고 봐야 되고요. 토지도 어떻게 보면 이, 이 위에 어차피 건물이 들어설 거니까 다 이렇게 좀 한 덩어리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토지 상태에서 사든 아니면 이제 그 재건축 단계에서 사든 아니면 분양권을 사든 아니면 이미 어 건축이 돼 있는 아파트를 사든 음, 내가 사 놓으면 그 지역이 어 이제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어떤 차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수익형은 뭐 다가구, 원룸, 상가, 빌딩 뭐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매달 매달 월세로 받으니까 요즘 이제 이 관심 갖는 분들 많죠. 이렇게 직장 다니는 분들 입장에서 내가 한 달에 오백만 원 수익이, 음, 음, 수입을 벌고 있는데 이제 부동산 이런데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내가 월세 수익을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받게 되면 이제 추가 수입이 생기게 되고 또 결국 이 추가 수입이 내가 기존에 벌고 있는 그 월급보다 많게 되면 그런 분들은 대개 이제 일을 그만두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어, 월세 받는 그런 형태의 수익형과 그리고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시세 차익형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두 가지가 이제 좀 섞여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이런 어떤 부동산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요 어떤 임차인이라고 할까요? 이 임차인과의 관계가 되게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떤 관리가 필요한 거죠. 내가 이제 집주인으로서 직접 관리하든 아니면 관리하는 대행사를 맡겨서 하든, 그리고 이제, 어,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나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임차인이 바뀔 때마다 이제 조금의 그런 변동성 이런 것들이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또 이제 때론 그 골치 아픈 또 임차인을 만나가지고 아주 그냥 머리가 뽀개지게 어, 그 고민하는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정말 지저분하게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깨끗하게 또 쓰는 사람이 있고, 제때제때 월세를 어, 이렇게 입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띄엄띄엄 아주 그냥 애간장 태우는 그런 세입자도 있으니까요. 어, 대개 이제 부동산 공부를 한다 그러면 뭐 책도 보고 영상도 보고 하겠지만 결국 이제 이렇게 지역조사도 하고 정책 같은 것도 봅니다. 어, 이제 뭐 각 지역마다 그, 그 뭐죠? 개발, 개발 관련된 정보들이 뜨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보면 어디가 재개발, 어, 재건축 지역인지, 그리고 좀, 어, 재개발도 여러 종류가 많잖아요. 요즘 보면 뭐 가로주택 뭐 이런, 이런 형태도 있고, 또 때론 그 뭐 정비촉진 사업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런 어떤 그 사업 어떤 종류에 따라서 좀 더 빠르게 진행되는 게 있고 좀 천천히 진행되는 게 있고 이렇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죠. 부동산 이제 투자를 하려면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발품이라고 하죠. 임장 다니는 거죠. 내가 이제 어느 지역에 투자할지 직접 가서 그 현재 상태도 좀 보고 또, 어, 이제 현재 그 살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 만나서 이야기도 좀, 음, 실제 어떻게 주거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지 들어보기도 하고 부동산에 들어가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제 임장을 다닙니다. 발품을 팔죠. 그리고 이제 이 대체적으로 이제, 어, 제대로 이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공부하죠. 주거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는지, 라이프 스타일은 어떻게 바뀌는지, 어, 요즘 뭐 인기 아파트는 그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그러니까 학군이 좋아야 되는지, 마트나 뭐 이런 대형, 음, 마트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주변에 있는지, 뭐 이런 등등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어떤 라이프 스타일, 주거 트렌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공부를 하면서, 어, 부동산에 관련된 투자를 이렇게 해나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주식은 그에 따라서 어떤가? 음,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은 뭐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힐링 여행자님 그 채널, 그리고 기타 뭐 주식 백만장자 등 좋은 채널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음, 그런 채널들 관련해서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시작했고요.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주를, 어, 이제 먼저, 어, 매수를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국내에 상장돼 있는 미국 그 이티에프 관련된 뭐 전기차라든가, 그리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이나 뭐 미국 tech top ten 같이 기술, 기술주 관련된 그런 것, 기술주, 뭐 반도체, 어, 전기차 뭐 이런 관련된 주식들 이런 거, 음, 시작했죠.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단타로도 해봤어요. 뭐 이렇게, 어, 진단 키트 관련된 회사 이런 데 투자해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뭐 이렇게 좀 발생시켜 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뭐 한국조선해양인가요? 뭐 이런 게 또 수주 이런 게 막 이제 있을 때쯤 또 사가지고 또 일부 수익을 발생하기도 하고, 음, 이렇게 단타로 해서 뭐 큰 금액은 아니고요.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렇게 벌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뭐 그 매번 그런 걸 지켜보고 이렇게 사고팔고 하는 게 참 성향에는 좀 잘 맞지 않고 너무 신경 쓰는 게 많아서 어, 음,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힐링 여행자 그, 어, 유튜브 채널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장기 투자하는 게 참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는 배당도 나오니까 참 좋더라고요. 삼 개월에 한 번씩 배당받는 재미도 참 쏠쏠합니다. 어, 국내에 상장돼 있는 이 미국 이티에프들은, 어, 계속해서 수익이 참 좋아요. 일 년, 이 년밖에 안 됐지만 뭐 적게는 뭐 사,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수익이 나기도 합니다. 근데 중간중간 계속해서 이제 매수를 하니까 수익률은 이렇게 조정이 되지만 전체 이제 금액이 커지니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올라갈 때마다 또 이렇게 그 수익금 바라보는 그런 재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지금 당장 팔 건 아니니까요. 이거는 이제 계속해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그 뭐야 단기로도 해보고 장기로 이제 이렇게, 어, 마음을 먹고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이 주식 하는 분들도 보면 이 단타로 해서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는 분들도 있고, 그 장기로 꾸준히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보면 일부, 어, 배당 관련된 뭐 증권이나 은행 뭐 이런 데 보면 배당이 꾸준하게 그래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주는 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안정적이면서도 배당받는 재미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미국 주식 중에도 이렇게, 어, 배당 주는 주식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주식도 보면 이런 어떤 스-, 스타일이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하죠. 주식도 내가 주식을 샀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어떤 산업이나 종목이 중간중간 또 바뀔 수가 있거든요. 존리 대표님도 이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뭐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거 투자했을 때 거기서 뭐, 뭐 어, 굉장히 큰 어떤 수익을 남기셨는데, 그때 이제 고점 찍고 나올 때 이제 이 어떤 산업의 트렌드를 보니까 에스케이텔레콤 혼자서 이제 독주할 수도 없고 여러 이제 통신사도 생길 거고, 그런 흐름, 흐름을 보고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 갈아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뭐 전기차, 어, 앞으로 향후 십 년, 이십 년 굉장히 밝은 어떤 산업이지만 이 미래 트렌드라는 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최근에 또 메타버스 같은 거, 그리고, 어, 뭐 비티에스 같이 이제 한류 이런 것들이 또 인기니까, 어, 콘텐츠 관련, 엔터테인먼트 이런 관련된 이런 것도 이제 현재 트렌드인데요. 또 미래는 어떻게 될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하면서 또, 음, 아니, 부동산도 보면 이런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지만 주식도 보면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 같은 거 이제 공부를, 어, 자연스럽게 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분들 보면, 아, 워렌 버핏도 보면 뭐 이제 뭐 햄버거라든가 콜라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이런 데 주식을 투자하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 보면 뭐 자기는 카카오나 네이버, 어, 네이버 블로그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은 블로그에서 수익도 창출을 하지만 이 네이버 자체에도 투자를 해서 또 여기서도 어떤 그 투자하는 이런 것들도 같이 병행하기도 하는 이런 것처럼, 어, 라이프 스타일 같은 걸 자꾸 보다 보면 또 이렇게 곳곳에 투자할 만한 이런 그 기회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도 전기차도 참 투자할 게 많잖아요. 전기차 자체에 이 완성된 차를 만드는, 어, 뭐 테슬라 같이 완성차를 만드는 회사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 배터리만, 어, 생산하는 그런 회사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배터리를 다 쓰고 이걸 처분하는 그 폐 배터리 처리하는 이쪽 산업도, 어, 굉장히 이제 뜰 것 같더라고요. 어, 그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 어, 이분 영상도 보다 보니까 그 폐, 폐, 그 배터리 그쪽 사업이, 어, 굉장히 또 주목받을 것 같다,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런 트렌드, 라이프스타일, 산업 이런 것들을 꾸준히 그 뉴스나 신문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다 보면 또 다른 투자 기회도 되고, 또 내가 투자하고 있는 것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지 또 이게 트렌드 같은 거를 미리 좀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가격이 얼마나 오르고 떨어지고 하는 걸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 내가 투자한 이 산업이, 어, 앞으로도 유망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어, 지켜봐야죠. 그래야, 어, 이제 중간에 만약에, 어, 더 좋은 어떤 기회가 생겼을 때에는, 어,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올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지금 요즘 우리가 뭐 힐링 여행자님이 추천한 그런 종목들, 어, 뭐 기술주나 반도체나 뭐 전기차 이런 것들은 뭐 사실 향후 일, 이십 년 안에 뭐 어떤 큰 흐름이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들고 가면서, 어, 이렇게 좀, 어, 병행, 어, 공부를 병행하면서, 예, 상황을 좀 보면, 어, 되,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겁니다. 주식을 투자를 하든, 어, 부동산을 투자를 하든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음, 어쨌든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반드시 기본적인 어떤 공부를 병행해서 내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음, 공부를 해서 그쪽 세계에 대해서 좀 잘 알았으면 좋겠고, 또 뭐니 뭐니 해도 공부는 뭐 책이나 영상으로만 해서는 한계가 있죠. 투자를 해봐야 됩니다. 부동산도 뭐, 어, 이제 사고 파는 이런 경험이 필요할 것 같고, 주식도 그런 면에서 주식은 좀 편하죠. 한 주 사는데 뭐, 어, 일, 이만 원이면 되니까요. 그런 면에서는 주식이 공부하기가 좀 편한 것 같고요. 그리고 임차인 같은 이런 것들을 관리 안 해도 되니까 그런 면에서 주식이 부동산보다는 좀 편한 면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할 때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 비중을 더 많이 둘 수도 있고 부동산 비중을 더 많이 둘 수도 있고요. 저는 이제 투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제 스타일이 이 주식 쪽에 오히려 더 맞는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를 하더라도, 어, 주식을 베이스로 하면서 부동산을, 어, 서브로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 저는 주식이나 부동산 관련해서 아직은 전문가가 아닌, 어, 부린이이고 주린이인데요. 혹시라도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참고가 됐으면 해서, 어, 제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